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마지막 주제는요. 국민경제 이해, 세계시장과 한국경제, 경제생활과 금융이라는 경제 파트의 마지막 주제를 가지고 정리하는데요. 국민경제 이해, 당연히 시험 문제 한 문제, 세계시장과 한국경제, 세계시장과 한국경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비교우위, 절대우위, 우리 앞에서 정리했었죠. 비교우위, 절대우위, 환율과 관련된 국제수지와 관련된 내용, 당연히 시험 문제 한 문제짜리죠. 그리고요, 경제생활과 금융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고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4장의 한 문제, 5장의 한 문제, 6장에 앞으로 나올 내용 한 문제까지 자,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경제 이해 첫 번째 주제는요. 한국 경제의 자, 변화 및 위상이 되겠습니다. 변화 및 위상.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자, 우리 블랙박스에 잘 정리되어 있는 내용만 정리를 좀 하시고요. 두 번째 국민경제의 자, 이해로 넘어갈게요. 국민경제의 이해. 자, 국민경제의 뭐 흐름으로 가겠습니다. 자, 국민경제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국민소득을 이해해야 되겠죠. 국민소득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정리했었죠. GDP가 있고요. GNP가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건 GDP더라. 국내 총 생산이 중요하더라. 일정 기간 동안에, 그쵸? 한 나라 안에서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최종 생산물의 가치를 국내 총생산. 자, 한 나라, 그쵸? 한 나라 안에서 생산한 것이고요. 자, 그래서 자, 국민 총생산은 그쵸? 일정 기간 동안에 한 나라의 누가? 한 나라의 국민이 생산한 최종 생산물의 가치가 바로 GNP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 GDP하고 GNP가 있는데 공통적인 것이 뭐냐? 이게 중요하죠. 공통적인 것은 바로 한 나라 안에 있는 자국의 국민이 되겠죠. 한 나라 안에 있는 자국의 국민이 바로 자, 우리가 요 교집합에 들어가야 될 것이고요. GDP는 우리나라 안에 한 나라, 우리나라라면 우리나라 안에 한 나라 안에는 외국인이 생산한 것은 GDP에 들어가고요. GNP는 해외에서 생산한 자국민, 것은 GNP가 되겠죠. 자, 이거는 국내에서의 외국인, 해외에서의 자국민, 공통적인 것은 국내에 있는 자국민이 생산한 거. 자, 바로 국내 총생산과 국민 총생산의 관계를 여러분들 잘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국내 총생산 GDP의 가장 큰 한계점이 뭐가 있었죠? 한계점은 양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결국 뭐죠? 그 사회의 질적인 것, 소득 분배 구조라든가 삶의 질에 대해서는 그쵸, 우리가 평가가 불가능하더라. 또 하나는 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진 것만이 자, 포함이 되죠. 그래서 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국민소득에 포함이 되지 않더라. 뭐 주부의 가사활동이라든가 아니면 자기가 소비를 목적으로 생산한 생산품 같은 경우, 생산활동 같은 경우는 그렇죠, 국내 총생산 GDP에 포함되지 않더라. 물론 GNP도 포함이 안 되겠죠. 또 자, 우리 소득분배 파악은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요. 복지 수준 지표로도 불충분하더라. 교통사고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국민소득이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더라. 그래서 자, 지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 시장 거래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제외가 되고 또 복지 수준 자체를 충분하게 자, 파악할 수 없더라. 또 소득 분배 사항을 파악할 수 없더라. 까지 여러분들 까지 자, 잘 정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국민경제의 순환 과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국민소득의 순환 과정, 우리 그 블랙박스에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국민소득의 삼면 등가의 원칙 있죠. 뭐 생산국민소득, 분배국민소득, 지출국민소득 어떤 것을 측정하더라도 금액은 같더라. 삼면 등가의 원칙 자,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총 수요와 총 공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수요는 한 나라의 모든 경제주체들이 소비와 투자의 목적으로 사려는 재화 용역의 총합을 우리가 총수요라고 하죠. 그래서 총수요의 자, 구성은 자, 우리 가장 중요한 게 민간 소비죠. 민간 소비에다가 플러스 민간 투자에다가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정부 지출 그리고 플러스 자, 수출이 되겠고요. 총 공급은 자, 바로 우리 국내 총생산 지금 배웠었죠. GDP에다가 플러스 수입을 의미하더라. 기억을 하시고요. 자, 총 수요와 총 공급의 관계인데요. 총 수요가 총 공급보다 자, 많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거죠. 고용과 투자가 증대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사고자 하는 사람이 팔고자 하는 사람보다 많으면, 그쵸? 예, 그만큼 시장에서 지금 시장의 경기가 호경기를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용도 늘어나고 투자도 증대되는 부분이요. 그러면 기업에 생산되는 것이 자꾸 잘 팔리니까 재고는 감소할 것이고 생산이 활발해지고, 자, 그러면 시장에서는 좀 물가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띠고 있네요. 그렇죠? 일정 정도 물가가 상승하는 것은 시장 기능의 긍정적 측면을 갖고 있지만 물가가 지속적이고 가파르게 오르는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자, 총 수요와 총 공급의 관계에 있어서 자, 요번에는 총 공급이 총 수요보다 많아요. 그러면 과잉되다 보니까, 과잉 공급이 되다 보니까 결국 자, 재고는 증가하고 자, 생산은 위축되겠죠. 뭐 시장에서 기업이 물건을 팔지 못하게 되면 결국 재고가 쌓이게 되고, 재고가 쌓이게 되면 생산이 위축되고, 생산이 위축되게 되면 결국 실업이 증가하죠. 자, 시장에서는 물가가 하락하죠. 일정 정도의 물가 하락은 긍정적 측면을 갖고 있지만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한다는 자체는 디플레이션, 즉 경기가 상당히 침체 국면으로 빠지고 있다는 것을 또 의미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총수요와 총공급을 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더라. 자, 총수요와 총공급. 자, 총수요, 총공급의 내용 잘 정리하시고요. 자, 네 번째는 국민 경제 지표가 되겠습니다. 경제 자, 지표. 경제 성장률 구하는 공식이 있죠. 경제 성장률은 전년도 실질 GDP분의 금년도 실질 GDP 마이너스 작년도 실질 GDP 곱하기 100. 자, 국민 자, 경제 지표의 첫 번째 경제 성장률을 잘 정리하시고요. 자, 물가와 물가 지수가 있습니다. 물가라는 것은 개별 상품의 가격을 종합적으로 평균한 것이고요. 그것을 자, 기준시의 물가를 100으로 하여 비교시의 물가가 변동한 정도를 자, 표시한 지수를 우리가 물가 지수라고 하죠. 물가 지수의 작성 방법이 있고요. 물가 지수의 종류가 있죠. 자, 소비자 물가지수, 뭐 생산자 물가지수, 생활 물가지수, 우리가 체감 물가지수라는 것이 있더라. 자, 그 정도 정리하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인플레이션을 정리해야죠. 인플레이션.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 긍정적 측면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물가가 지속적이고 가파르게 오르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가 있겠죠. 물가 수준이 상당히 그쵸, 높은 비율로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이 인플레이션인데요. 인플레이션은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초과 수요 인플레이션, 초과 수요 인플레이션은요, 말 그대로 총 수요가 총 공급보다 많아지면서 초과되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 초과 수요 인플레이션이고요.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비용이 인상하는 거죠. 생산비가 인상되면서 자, 바로 자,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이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고요. 관리 가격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독점 기업 혹은 독과점 기업이 인위적으로 가격을 인위적으로 상승시키는 것을 관리 가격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그럼 인플레이션이 등장하게 되면 긍정적 측면도 있겠죠. 어느 정도는 생산이 시장에서 활성화되고 있고 기업 경기가 어느 정도는 좋다는, 그쵸? 예, 측면도 있지만 이 긍정적 측면보다는 자, 부정적 측면이 상당히 중요하죠. 별표를 두 개를 치겠습니다. 자, 부정적 측면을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자, 부정적 측면 가장 가장 큰 측면은, 그쵸? 누가 힘들까요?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그쵸? 봉급 생활자들이 힘들겠죠. 그리고 채권자도 불리할 것이고 금융자산 소유자도 좀 불리하겠죠. 뭐 이 인플레이션 하에서 자, 뭐 유리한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실물자산 소유자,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 현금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 훨씬 더 유리할 것이고요. 그리고 채무자가요, 채권자보다 훨씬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더 불리한 부정적 측면이 더 자, 많이 등장하고 있더라. 그래서 유리한 사람과 뭐 불리한 사람을 잘 정리하시고요. 장래의 가격을 예측할 수도 없고요. 또 국제 수지는 크게 악화될 수밖에 없고요. 또 국민 경제의 건전한, 그쵸, 성장도 저해되는 그런 부정적 측면을 가지고 있더라. 자, 실업입니다. 실업. 실업은 일할 능력이 있어요. 또 의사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놀고 있는 거죠. 일자리를 가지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실업의 종류는 크게 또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죠. 하나는 구조적 실업이 있고요. 구조적 실업. 뭐 기업의 구조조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쓰는데요. 뭐 구조적 실업, 그리고 경기적 실업. 경기가 침체되면서 기업이 망하죠. 도산하게 되면서 나타나는 실업, 경기적 실업. 자, 계절적 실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절적 실업. 계절에 따라서 실업자가 양상되는 것. 그렇죠? 1960년대 우리나라 농촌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할 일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뭐 그런 실업. 그리고 마찰적 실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찰적 실업은 잠시 쉬고 있는 거예요. 한 직장에서 다른 직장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쉬고 있는 것을 마찰적 실업이라고 하죠. 그러면 구조적 실업, 경기적 실업, 계절적 실업, 마찰 실업의 대책들이 있겠죠. 그 대책들을 함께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셔야 되겠습니다.
구조적 실업, 뭐 인력개발이라든가 직업교육을 실시하는 것. 경기적 실업, 정부가 경기를 진작시키는 정책들을 통해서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대책이 필요하겠고요. 계절적 실업은 겨울철에 놀고 있으니까 겨울철에 잠시 일을 할 수 있도록 뭐 농공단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성하는 거죠. 농촌에. 마찰적 실업은 취업 정보를 제공하는 것들이 바로 하나의 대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업의 종류 네 가지도 같이 정리를 하시고요. 각종 고용 관련 지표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문제를 풀 때 각종 고용 지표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국민 경제 흐름에서 자, 국민소득 분배인데요. 국민소득 자, 분배. 자, 그 중에서 국민소득 분배의 측정 지표들이 있죠. 로렌스 곡선도 있었고요. 로렌스 곡선을 숫자화한 지니계수도 있었고요. 지니계수. 그리고 자, 우리 가장 많이 쓰는 10분위 자, 분배율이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소득 분배를 측정하는 지수가 된다. 자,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 본 강의에서 많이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잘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경제의 흐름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 정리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자, 바로 이 물가, 인플레이션과 실업의 관계하고 국민소득 분배의 자, 로렌스 곡선, 지니계수, 10분위 분배율이 뭐냐라는 걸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좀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죠. 자, 세 번째. 자, 경기 변동과 경제 안정화 정책입니다. 경기는요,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변한다고 하죠. 그래서 확장 국면이 있고요. 그리고 수축 국면이 있습니다. 호경기는 경기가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죠. 투자도 잘 이루어지고 또 고용도 잘 이루어지고 국민소득도 증가하고 재고율은 감소하고 물가는 상승하는 경기가 바로 호경기죠. 하지만 호경기에서 이제 후퇴기를 갖게 되죠. 경기 정점을 지나서 점점점 경제 활동이 위축되는 시기를 후퇴기라고 하죠. 자, 물가도 하락하고 소비 투자도 감소하고 재고도 쌓이게 되는 그런 시기죠. 불경기, 자, 바로 투자와 생산이 최대로 위축되는 시기, 가장 그쵸, 위축되는 것이 심화되는 시기가 바로 불경기죠. 이때 바로 뭐 기업의 도산 이런 문제가 생기죠. 회복기, 자, 그런 시기에서 다시 경기가 활성화되는 시기가 있는데요. 수요가 점진적으로 증대되는 시기를 회복기라 합니다. 그래서 경기 변동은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간에 확장 국면과 수축 국면을 갖고 있더라. 그래서 호경기, 후퇴기, 그 다음에 불경기, 회복기로 자, 이루어지고 있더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 경기 변동과 경제 안정화 정책 중에서 경제 안정과 성장 요인이죠. 첫 번째는 성장을 하려면 기업의 혁신이 필요할 거고요. 노사협력, 그리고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하죠. 그리고 정부의 정책에 있어서 정부 규제를 완화시켜서 정책의 일관성을 갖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더라. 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바로 이제 경제 안정화 정책이 되겠습니다. 경제 안정화 정책이죠. 바로 자, 인플레이션 실업에 관한 자, 이러한 시장의 변동성이 많아지는 시기에 자, 어떻게 하면 경제를 안정화시킬 것이냐, 안정화 정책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자, 경기가 침체다, 침체. 침체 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정부의 정책 중에 가장 정부의 이 경제 침체 시 하는 정책이 바로 확장적 재정정책을 실시를 하죠. 확장적 재정정책은 정부가 그쵸, 통화량을 증대시키는 정책입니다. 통화량을 증대시키는 정책, 즉 정부 지출을 증대시키고 정부가 조세율을, 세율을 깎아주면서 정부에 의해서 총수요를 확장시키는 정책이 바로 확장적 재정정책이 있고요. 경기가 호황이다. 경기가 호황 시에는 자, 긴축적 재정정책을 실시하죠. 정부가 돈을 확 줄이는 겁니다. 자, 통화량을 축소시키고 자, 그 다음에 세율을 인상시키는 정책이 바로 긴축적인 재정정책이 되겠죠. 세율을, 세금의 율, 자, 비율을 인하시킨다는 의미는 경기를 확장시키는 것이고요. 세율을 인상시킨다는 것은 경기를 예, 자, 그죠, 긴축시킨다는 걸 의미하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같이 정리할 것 중에 하나가 금융정책 중에 금리를 인하시킨다면 자, 뭐죠? 시장에 지금 별로 경기가 안 좋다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중앙정부인 한국은행이 금리 재할인율, 뭐 대표적인 거죠. 재할인율을 인하시킨다는 의미는 시장의 경기 침체를 가지고 있다는 신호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경기 침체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인하시키죠. 그래서 금리, 세율, 이자율 의미란 자체를 같이 보면요. 자, 이자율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경기 침체 시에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세율을 자, 인상시키고 금리를 인상시킨다. 다 합해서 그냥 이자율을 예, 인상시킨다고 한다면 결국 뭐죠? 경기가 지금 상당히 좋더라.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가 생기더라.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정책이라는 것을 같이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쉽게 자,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금융정책의 경기 침체 시 이자율 인하, 통화량 증대, 경기 과열 시는 이자율 인상, 자, 통화량을 감축시킨더라. 금융정책 수단이 세 가지가 있죠. 재할인율 정책, 할인율, 율, 율. 그렇죠. 율, 율, 예, 율입니다. 율, 율. 자, 재할인율을 인상시키는 정책, 재할인율을 인하시키는 정책 설명드렸습니다. 공개 시장 조작 정책이 있고요. 지급준비율, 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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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 율 인하시킨다. 지급준비를 인하시킨다. 지급준비를 인상시킨다. 경기 침체, 경기 호황 같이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은 아마 경기 안정화 정책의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에 대한 내용을 같이 정리를 끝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경제 이해에 대한 내용 상당히 좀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요. 우리 국민소득, GNP, GDP 잘 정리하시고요. 두 번째, 자, 물가 상승과 실업에 관련된 내용 잘 정리하시고요. 또 자, 경기 변동과 경제 안정화 정책과 관련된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을 잘 정리를 해주시면 우리 국민경제 이해에서 나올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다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면 쉽게 나오는데요. 어렵게 나면 표를 가지고 분석하는 문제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표를 가지고 분석하는 문제. 쉽게 하면 뭐죠? 몇 퍼센트 몇 퍼센트를 변하느냐, 몇 퍼센트 몇 퍼센트로 감소하느냐, 총액을 물어보느냐, 아니면 우리가 얘기하는 전년도 대비 얼마 상승했는지에 대한 비율을 물어보느냐, 이런 내용들까지 같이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장은 세계 시장과 한국 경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세계 시장, 국제경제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그러면 국제경제와 관련된 내용이니까 비교우위, 절대우위와 두 번째로 그쵸, 환율과 관련된 내용, 세 번째는 경상수지와 관련된 내용, 그 셋 중에 하나가 반드시 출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자, 바로 자, 무역의 자, 원리와 무역 정책이 되겠습니다. 여기선 가장 중요한 것, 자, 그쵸? 절대 우위론과 자, 비교 우위론이죠. 자, 절대 우위는 각국의 생산비가 절대적으로 적게 드는 재화 생산에 특화해서 상호 교환함으로써 무역의 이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절대 우위고요. 비교 우위는 생산비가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 재화, 그쵸? 비교 우위 재화의 생산에 특화하여 상호 교환해서 양국 모두 이익을, 무역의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이 바로 비교 우위가 되겠습니다. 자, 표에서 생산비 생산량이냐를 잘 보고 여러분들 문제를 푸셔야 되겠습니다. 생산비가 절감되는 곳이 바로 우익에 있는 것이고요. 생산량이 늘어나는 것이 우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산비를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생산량을 물어보는 것을 잘 정리를 하시고요. 그거와 관련된 자, 문제를 푸는 내용은 우리 요약 정리집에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보시고 그 내용과 관련된 내용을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유무역의 이해인데요. 자유무역, 자, 뭐 소비 가능이 영역이 확대되고요. 소비자의 후생도 증가하게 되고요. 또 국내 산업 생산 그리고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거죠. 대량 생산의 이점이 규모의 경제가 되겠습니다. 선진기술의 습득, 물가 안정, 뭐 자유무역의 이익이죠. 그 결과 뭐 수출국, 수입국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왔는데요. 그거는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국제 거래와 경쟁력이 되겠습니다. 세계화라는 의미는 우리 뭐 사회문화도 세계화, 그다음에 우리 정치 시간에도 세계화, 또 경제 지금 나온 것도 세계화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WTO의 뭐 출범 체계, 국제 거래 환경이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거죠. 세계적인 단일 시장이 거래되고요. 국제 거래 대상이 확대되고 있고요. 무한 경쟁 시대로 자, 등장하고 있더라. 또 지역화에서 우리 지역 블록화라는 걸 배웠잖아요. 뭐 유럽은 유럽 국가들의 모임, 뭐 EU, 동남아시아 국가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모임. 그래서 끼리끼리 지역에 인접한 국가끼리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는 것이 지역주의화, 즉 지역 블록화 현상이라고 배웠고요. 또 1대1로 완전 자유화는 FTA라는 내용도 우리가 이미 많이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렇죠? 환율이죠, 환율. 자, 환율은 자국의 화폐와 외국 화폐의 교환 비율을 우리가 환율이라는데요. 환율의 변동이죠. 환율의 변동. 자, 거기서 자, 외화의 수요 변동, 자, 외화의 자, 공급 변동을 자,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쵸, 항상 나오는 그 기사가 외환 보유고라는 것이 항상 나오잖아요. 우리나라의 통화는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뭐 달러나 엔화나 유로화처럼 기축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환율에 상당히 민감하죠. 물론 기축통화를 쓰고 있는 보편 통화를 쓰고 있는 나라도 환율이 상당히 민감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환율이 상승하느냐, 환율이 하락하느냐.
또 그것에 의해서 예, 국가 간의 경쟁, 즉 무역에 관한 경쟁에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외화의 수요 변동은 상품의 수입, 해외여행, 해외 투자, 차관 상환의 증감에 따른 외화 수요 곡선 자체가 그쵸, 평행이 이동하는 거죠. 수요가 증가하면서 환율이 상승하는 것이고요. 외화 공급은 공급이 많아지게 되면서 결국 뭐죠? 환율이 하락하게 되는 거죠. 외화에 대한 수요, 그러니까 달러에 대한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되면 결국 뭐죠? 시장에서 외화가 부족하죠. 그럼 환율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너무 많아요. 어우, 달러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엔화가 엄청 많이 들어오죠. 수출이 너무 잘 돼가지고 공급이 과잉돼 버리면 당연히 환율은 그쵸, 예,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외화의 수요 변동, 외화의 공급 변동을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환율의 변동에 영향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자, 환율이 상승했을 때, 환율이 하락했을 때, 예, 어떠한 결과물이 등장을 하느냐. 환율이 상승한다는 것은 뭐 달러당 1,000원이었던 원화가 그쵸, 1,500원으로 올라가는 게 환율의 상승이고요. 달러당 1,000원이었는데 극단적으로 500원으로 예, 떨어졌어요. 그러면 환율이 하락이 되는 거죠. 자, 1달러에 1,000원이었는데 1,500이 되면 그만큼 그쵸, 원화의 가치는 하락하게 된 거고요. 하락. 그래서 절하됐다고 하는 것이고요. 자, 1,000원에서 500원이 됐다는 것은 원화 가치가 상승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절상됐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 자, 어떠한 영향이 있느냐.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 수입은 증가하고요. 국내 물가 상승은 당연히 올라가죠. 외채 상환 시 원화 부담은 증가할 수밖에 없죠. 갚아야 될 돈이 많아지니까요. 그렇죠? 외국에 유학을 보낸 자, 뭐 예를 들면 유학생이 있다고 한다면 그만큼 예, 돈을 보내는 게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수입은 증가하고 국내 물가 안정, 그다음에 외채 상환 시 원화 부담이 감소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와, 여행하기 되게 좋겠네요. 그렇죠? 자, 그것이 바로 환율 하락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요 내용이요. 자, 그리고 국제수지가 있는데요. 자, 국제수지로 넘어갔습니다.
국제수지의 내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경상수지가 있고요. 자본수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계산하는 문제가 가끔 나오죠. 우리 모의고사에도 국제수지와 관련된 계산한 문제를 수록을 했는데요. 자, 경상수지는 상품수지, 서비스수지, 소득수지, 경상이전수지로 나누게 되고, 자본수지는 투자수지와 기타 자본수지로 나누게 된다. 국제수지가 흑자가 됐다는 것은 그만큼 국민소득의 증가, 그 다음에 고용, 국제신인도가 증가하는 그러한 특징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은 통화량이 증가되면 물가가 상승될 수밖에 없겠죠. 국제수지가 적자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경기가 위축되고요. 갚아야 될 돈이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국가 신인도가 저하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 절대우위, 비교우위, 환율의 변동, 그리고 경상수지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한 문제는 반드시 나온다. 여러분들 제가 간략하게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얘기했던 내용들은 이미 본 강의에서 자세하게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 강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꼭 하고 넘어가셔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경제생활과 금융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뭐 화폐와 금융제도, 이자율의 계산 방법, 금융기관, 금융시장, 금융제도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자, 금융생활에서 중요한 뭐 신용과 관련된 내용, 자, 그런 내용들이 참고로 수록이 되어 있는 것이 경제생활과 금융입니다. 기존에는 아직 시험 문제는 출제는 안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자, 고등학교 경제책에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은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고 관련된 내용도 한번 자, 꼭 읽어보시면서 문제를 꼭 풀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4장과 5장과 6장을 최대한 간략하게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것만 이렇게 찝어서 찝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갔습니다. 자, 부족한 부분이 있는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본 강의 그리고 기본 내용을 꼭 숙지를 하고 기출문제 풀이 그리고 모의고사 풀이를 꼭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고요. 1강부터 총 사회문화 3강 그리고 우리 정치 3강, 법 3강, 경제 3강을 정리를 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에 핵심적인 내용들만 제가 목차만 적어주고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 목차 속에 앞으로 나올 문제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꼭 확인을 하고 넘어가셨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